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네가 생일이야?
사랑하는 이규영 생일 축하합니다.
와, 감사합니다.
음을 잘못 잡았어요.
Happy birthday. Happy. 지금 방송 중에 VLOG 찍고 있는데 오늘 약간 VLOG 찍기 딱 좋은 얼굴이거든요. 이 영상을 찍고 있는 2월 27일 오늘은 제 생일이랍니다. 와! VLOG도 하나 남기고 이따 친구들이랑 만나기로 해서 그럼 오늘 제 생일 같이 축하해주세요. 많이 더럽긴 하지만 친구들도 지금 밖에 와 있고 이번 생일 때 받은 선물들 네스프레소, 쿠키, 장패드, 마샬, 키보드, 마이크. 아직 못 도착한 친구들도 있고 선물도 좀 있는데 난 너무 배가 고파서 1차로 저희들끼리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그럼 생일 파티 고! 제 생일 파티에 와주셔서 감사해요. 친구가 소품샵을 하는데 귀여워. 생일자가 지금 밥도 안 먹고 있는데 지들끼리 먹고 있는 거 뭔데? 이거랑 이거 알지 봤지? 갬성 컵까지. 존나 킹받네. 모자이크 해드릴게요.
너무 맛있어.
역캠의 생일 파티.
따라란.
맞아?
오야 오야 이게 섹스지.
응?
오오오오야.
잘 먹겠습니다.
네.
아직 생일 파티 축하도 안 했는데 노래방 가서 해야지.
노래방 가서 할 거 아니야?
노래방 가서.
노래방 가 우리?
어, 노래방 가.
금시초문이네.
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그건 그래.
와, 씨. 젓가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붙여놓으면 이거. 아니, 아, 잠깐만 진짜.
아, 보자.
아니 또 들 아니야?
저희는 지금 문상훈 아티스트 프레임 찍으려고 왔습니다. 내가 이거 찍었거든?
나 이거 찍고 싶어. 문상훈이랑 연애하고 싶어.
나 이별할게 그럼.
그래도 이별해.
왜 리모컨으로 찍는 거야, 이거?
난 그냥 찍었어. 야, 어디 가서 상훈 오빠랑 사진 찍을 건데. 어머. 다 갖고 싶으신 분들 댓글로 참여 부탁드립니다. 존나 진짜 같아.
존나 높아 이거. 형아, 네, 생일 파티를 마치고 <clears throat> 잠시만요. 생일 파티를 마치고 제가 생일 선물 받은 거를 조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자랑 타임! 첫 번째, 일단 이건 제가 진짜 진짜 옛날부터 갖고 싶었던 건데 이게 마샬 액톤 스피커인데 마샬 액톤 2를 주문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액톤 2가 안 나온다고 액톤 3로 드려도 되겠냐 이러는 거예요. 개이득하고 지금 액톤 3 선물 받아서 사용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이것도 다 선물 받은 애들이거든요. 이거 내 립스틱인데. 이것도 친한 언니가 선물해준 컵, 제빙기 새로 선물 받았고. 예쁘죠? 예뻐. 소음이 진짜 없어요. 18만 원짜리인가? 그랬던 것 같아. 그리고 선물 받은 신발입니다. 아직 신고 나가지 못했고 된장. 신어볼까? 포기. 너무 양말 안 신어서 꽉 낀다. 도 제가 그냥 키보드가 고장이 안 났었는데 좀 많이 까져 있어서 마침 선물로 주신 거예요. 아니, 선물 받은 거 되게 많은 것 같은데 뭐가 이렇게 안 보이냐? 아! 그리고 이거 에어프라이어를 선물 받았는데 안에가 되게 넓어. 참고로 이 수납장도 선물 받은 겁니다. 냉장고 옆에 있는 수납장. 왜 자꾸 따라다니지? 왜 자꾸 따라다니죠? 뭐가 이렇게 궁금한 거지? 아! 맞아! 이 전자레인지도 선물 받았어요. 요 수납장 같은 경우도 다 선물 받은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. 마지막 대망의 이 친구도 선물을 받았거든요. 이 친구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을 선물 받았거든요. 캡슐을 제가 지금 넣었거든요, 여기다가. 이건 스팀기인데 아 이것도 진짜 진짜 좋아요. 나중에 한번 제가 제품 소개 진짜 제대로 해드릴게요. 아 진짜 향이 엄청 좋아요, 저 친구가. 커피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거든요. 봐야지. 캡슐 안 넣었나 봐. <laughs> 진짜 어이없네. 우유 넣고 캡슐 넣고 해서 라떼 마끼아또 버튼을 눌러줍니다.
오. 그럼 이렇게 라떼가 내려집니다. 아주 잘 쓰고 있는 선물 중 하나입니다. 그 외로 이제 받은 선물들도 마샬, 장식장, 커피 머신, 제빙기, 소품들 다 선물 받았습니다. 넌 뭐야? 너 뭔데? 왜 짖는데?